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수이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이코인이 지금 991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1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수이코인 보시면은 거래대금 굉장히 양호하게 자, 많이 터져주고 있죠. 수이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에 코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자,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바닥을 완벽하게 다졌죠. 그 이후에 이렇게 반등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이라는 걸 줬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게 마무리가 되고 본격적으로 급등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자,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죠. 자, 바이낸스에 상장될 당시에 자, 상장빔을 무려 2000%나 쏘아 올렸습니다. 그러나 업비트에 상장할 때는 제대로 된 상장빔을 쏘아 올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대로 된 상장빔을 쏘아 올리지 못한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밑바닥을 다진 다음에 강력한 상장빔을 쏘아 올립니다. 자, 왜냐하면 상장할 당시에 들어와 있던 이 세력들이 자, 2000%나 끌어올린 이 세력들이 아직 완벽하게 다 나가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바닥을 다진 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소진하기 위해서 강력한 상장빔을 다시 한번 쏘아 올립니다. 자, 수이코인과 똑같은 모습을 보여준 코인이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 앱토스라고 하는 종목이죠. 자, 앱토스 같은 경우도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업비트에 상장할 때 제대로 된 상장빔을 쏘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이렇게 밑바닥을 완벽하게 다졌죠. 그 이후에 강력한 상장빔을 쏘아 올렸어요. 자, 3,900원에서부터 자, 25,000원 넘어서까지 자, 600% 이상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수이코인이 이런 동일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앱토스와 수이코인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자, 앱토스의 개발진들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 페이스북. 자, 메타 출신들이죠. 수이코인도 누구예요? 바로 페이스북 출신들입니다. 자, 페이스북 출신들이 만든 코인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굉장히 많이 뛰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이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 그리고 지금 밑바닥을 다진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려고 하는 움직임. 자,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이 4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자, 코인 시장 이제 불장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올라간 종목 따라가다가는 여러분 어때요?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 종목 따라가지 마시고 이제 슈팅이 나올 종목, 자, 그런 종목을 찾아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이 수이코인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러나 수이코인처럼 이렇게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집이 들어온 종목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칫 잘못하다면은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손실을 보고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만 진입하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이코인 같은 경우 제가 왜 이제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리냐면 지금 수이코인이 갖고 있는 호재가 있습니다. 자, 어떤 호재가 있는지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23년도 6월 24일 날 나온 기사죠. 자, 일본 대형 게임 개발사 미스틴 랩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수이 개발사가 여러분들 미스터 랩스입니다. 자, 여기와 전략적으로 파트너십 관련해서 MOU를 체결했다 돼 있죠. 자, 일본 대형 게임사, 자, 그리라고 하는 이 게임사가 여러분들, 자, 지금 파트너십을 체결했어요. 그러면 수이 종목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겠죠. 웹3, 자, 이걸 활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수이코인에 대한 실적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많이 증가할 수밖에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이코인은 앞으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최근에도 또 굉장히 좋은 소식이 나왔죠. 보시면은 수이코인이 6월 15일 날 mainnet V1.3.0을 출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지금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20일 날은 devnet, 21일 날은 testnet을 출시한다라고 돼 있죠. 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강력한 호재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반영이 다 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살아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지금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세력들도 굉장히 많은 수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죠. 자, 여기가 어디냐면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자, 지갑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예요? 매집입니다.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자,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고점에서 물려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도 조금 올라간다고 매도하지 마세요. 이 종목 굉장히 강력한 슈팅 이제 곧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고점에서 물려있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물량을 추가적으로 확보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슈팅이 나오면 수익 보고 나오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이코인이 여러분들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차트의 모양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냐? 자, 보시면은 여기 이 RSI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 지표는 20과 80으로 이렇게 나눠지죠. 자, 20과 가까이 닿으면 뭐예요? 매수 신호입니다. 완벽한 저점 신호. 자, 지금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은 20과 완벽하게 닿았죠. 저점 신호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이렇게 여러분 올린 겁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빨간색 라인과 지금 초록 색깔 라인, 자, 7일선과 14일선이 딱 만났죠. 그리고 나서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볼린저밴드 중단, 여기도 치고 올라갔죠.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자, 급등 나올 때 보여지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 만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게 만나서 7일선이 다시 뚫고 올라간다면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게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중요한 라인대가 얼마냐? 바로 1,000원. 그 다음 라인은 1,300원, 그 다음 라인은 1,500원, 그 다음 라인은 1,800원입니다. 이 1,800원을 돌파하는 순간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가 없죠. 저항 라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폭발적인 슈팅이 나옵니다. 앱토스도 여러분들 이 라인을 돌파하자마자 엄청나게 폭발적인 슈팅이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수이코인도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예요. 자, 이런 종목은 1,800원을 돌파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곱하기 40%에서 곱하기 50%는 무조건 더 간다고 보시면 돼요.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력을 보여줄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자, 오히려 지금 많이 올라간 종목 들어가시기에는 너무나 부담스럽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수이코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자, 들어오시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수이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단타로 해서 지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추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